아, 이걸 만드신 거예요? 아, 정말 감동입니다. <laughs> 아니, 정말 이렇게 닉네임이 딴따라라고 하셨는데 이거 딴따라 수준이 아닌데 이거는요.
배달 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우정한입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버 경산딴따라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다름이 아니라 60만 원 상당의 에어팟 맥스라는 헤드폰을 무려 3분이나 빌려드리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예, 예.
<laughs> 아, 드리는 건 아니고 이제 빌려드리는 거고요.
아, 예, 예.
당첨이 되셔가지고 찾아뵈려고 연락드렸습니다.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추후에 다음 주에 제가 찾아뵈도 될지요?
네, 가능합니다. 괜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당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너무나 평범한 사람인데 이렇게 또 인터뷰를 한다고 해서 조금 <laughs> 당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대구사이버대학교 특수교육학과에 재직하고 있는 우정한이라고 합니다. 교육 쪽에 이렇게 종사를 하다 보니까 특수교육 쪽에 조금 더 관심이 있어서 이쪽으로 공부를 하게 되었고 현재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특수교육 분야에 대해 소개 부탁드립니다.
특수교육의 어떤 이제 교육적인 측면을 한마디로 표현하다라고 하면은 개별화 교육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동 개인에게 보다 맞추어진 교육이다. 특수교육 같은 경우에는 집단교육으로 해가지고서는 그 아동 개개인의 어떤 특성과 요구에 부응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거의 개별 교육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 특수교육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이 일반 교육하고 조금 차이점이고 어떻게 보면은 접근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서 고려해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그런 방법을 적용해서 아이들을 지도하는 내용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 바로 특수교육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교직 생활을 하시면서 보람 있는 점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교육은 사실 어느 교육이든지 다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교육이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이제 인간을 보다 인간답게 만드는 과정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너무나 다 보람이 있는 이런 활동인데 특수교육은 일반 교육에 비해서 조금 변화가 느리고 급격하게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시간들이 더 많이 필요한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아이들이 예전에 할 수 없었던 것을 조금 조금씩 할 수 있을 때, 그럴 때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보람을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교육자가 가져야 하는 역량은 무엇이 있나요?
우리가 뭐 사회생활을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다 인내가 이제 필요한 이제 일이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교육을 하는데도 마찬가지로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라든지 교육자분들이 인내가 필요해요. 왜냐면은 아이들이나 학생들이 이렇게 내 마음대로 항상 변화되고 발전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성급하게 이렇게 한다라고 해서 어떤 결과라든지 아웃풋이 나오는 이런 부분들이 아니거든요. 지금 바로 나타나지 않지만은 이런 것들이 누적이 되어 가지고서 언젠가 시기에는 한 번에 빠른 변화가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자들은 아이들에게 대해서 이제 많은 인내와 관계를 형성을 잘 하려는 이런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교수님의 인생을 세 가지 단어로 표현해 주세요.
교육, 특수교육, 그 다음에 성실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결국 이제 제가 인생을 살아왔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가 이제 일반 교육을 했기 때문에 교육이라는 단어를 첫 번째로 이제 꼽았습니다. 특수교육은 일반 교육을 하면서 여러 아이들이 이제 있는데 행동이라든지 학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제 다른 아이들하고 이제 차이가 있는 그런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이제 조금 더 잘 지도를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보니까 아, 특수교육이라는 분야가 있구나라고 해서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성실은 뭐 제가 살아오는 이 과정 자체가 크게 게으르게는 안 살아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성실이라는 단어를 생각을 했습니다.
성실이라는 것이 참 어려운데 어떻게 성실을 행하고 계신가요?
성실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정말 어려운 단어고 좋은 단어잖아요. 사실 저도 이렇게 보면은 항상 성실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해왔는 거겠죠. 성실을 하기 위해서는 힘들고 또 꾸준하게 이제 해야 되는 부분이 자기 자신과의 관계 형성이 아닌가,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거든요. 작든 크든 간에 정해진 목표를 달성을 해 나가기 위해서는 결국은 자신하고 어떤 관계 형성에서 타협을 적게 하는 것이 좋겠죠. <laughs> 한 발 한 발씩 정말로 이제 꾸준하게 나아가는 그런 과정이 가장 중요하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제가 성실하려고 이제 노력했던 가장 큰 밑바탕을 보면 이제 부모님 같아요. 어렸을 때도 이렇게 방학 되면 이제 좀 늦잠을 자고 이런 경우가 이제 종종 있는데, 저는 늦잠 자는 경우가 거의 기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부모님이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렇지 않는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교육에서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제 가정교육인데요. 결국 이제 부모님을 보고 배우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부모님의 영향 때문에 이렇게 항상 매사에 성실하려고 노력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늦게라도 새로운 시작을 하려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사실 인생을 살다 보면은요, 언제든지 이제 일의 크기라든지 뭐 이 정도의 차이지 항상 우리는 새로운 일들을 이제 할 수밖에 이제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런 새로운 일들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첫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될 것은 두려워하지 말고 부딪혀 보는 거, 도전해 보는 거, 그게 제가 볼 때는 가장 필요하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뭐 우물안 개구리는 이렇게 우물 밖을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일을 일단은 부딪혀 보는 거. 왜냐면은 어떤 일이라는 것이 사전에 경험하기 전에 생각했던 부분들이 실제로 나중에 경험하는 거하고 똑같지는 결국 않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일단 이제 도전 정신을 가지고서 한번 부딪혀 보는 것이 제가 볼 때는 가장 첫 번째로 필요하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교수님에게 느티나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느티나무요? 느티나무라는 단어를 들으면은 두 가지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안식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꾸준함. 예, 요 두 가지 이제 생각이 이제 나는데, 여름에 시원한 나무는 거의 대부분 느티나무가 이제 많거든요. 그 밑에서 정말 우리가 시골 같으면은 동네 어르신분들부터 해서 이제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안식처를 제공해 주는 것이 이제 첫 번째고, 꾸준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안식처를 제공해 주기 위해서는 결국 어떻게 보면은 느티나무가 그 많은 세월, 우리 소위 말하는 이제 그 풍파를 견디고서 인내해서 안식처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자기 이 나무의 생명을, 나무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느티나무 하면 안식처와 이제 꾸준함, 예, 그 두 가지가 생각이 납니다.
지금부터 3분 동안 저의 헤드폰을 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크게 길지 않은 <laughs> 인생입니다만은 게으르게 살지는 않았는 것 같아서 어떤 한 분야를 쭉 쫓아왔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재밌게 그냥 후회가 조금이라도 적게끔 그렇게 하면서 살아갔으면 어떻겠냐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큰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하나씩 희망했던 거라든지 그런 것을 이루어가는 그게 행복이지 않는가, 그렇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난 시간 생각해보면 참 묵묵하게 걸어왔구나. 조금 쉬어도 잠깐 앉아도 됐는데 너무 앞만 보며 배워왔구나. 다시 한번 생각해봐도 참 마음 다해 걸어왔구나. 그냥 모른 척 외면할 수는 없어서 널 꼭 믿으면서 가르쳤구나.
누군가를 위한다는 게 때론 가끔 지쳐 힘이 들어도 밝게 빛나는 두 눈을 보며 나는 너의 손을 절대 놓지 않을게. 저기 언덕 끝에 홀로 서 있는 오래된 나무를 바라보면은 매일 아주 조금씩 푸르게 자라면서 서 있잖아. 늘 그대로 여기 언덕 위에 홀로 서 있는 오래된 나무의 이야기를 들어봐. 매일 아주 조금씩 그 자리를 지키면서 서 있잖아. 여전히 나의 내일 생각해보면 이젠 즐겁게 걸어가면서 조금 쉬면서 너를 보면서 이젠 행복한 인생을 난 살아가야지.
특수교육이다 또는 특수교육 대상자다라고 해서 조금 특별하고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경우가 아직까지도 있어요. 그래서 장애 학생도 장애인도 한 인간이다. 편견을 가지지 말고 정말 다양성을 인정해주는 그런 측면에서 바라봐 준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성숙된 사회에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3분 헤드폰 대여 서비스 어떠셨나요?
아, 이걸 만드신 거예요? 아, 정말 감동입니다. <laughs> 그때 이렇게 전화 와서 그냥 잠깐 이렇게 인터뷰 했는데 그걸 바탕으로 영상에다가 음악까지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와, 아니 정말 이렇게 닉네임이 딴따라라고 하셨는데 이거 딴따라 수준이 아닌데 이거는요. 이거 정말 감동입니다. <laughs> 그리고 영상 너무 잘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은 제가 표현하고 싶었던 이런 부분들이 다 정말로 잘 표현을 해 주셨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서 한편으로 이렇게 앞으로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예, 그런 영상입니다. 아이고, 하여튼 감사합니다. <laughs>
도레리 듣고 나서 생각하시는 나무는 어떤 것인가요?
정말로 이 나무의 역할이 더 소중하고 우리 교육자들은 나무 같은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앞으로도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나무를 조각하며 잠시 휴식하시라고 나무 공작 키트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아유, 이렇게 또 인터뷰까지 해주시고 이렇게 좋은 선물까지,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니, 정말 하시는 일이 정말로 다양하신 것 같아요. <laughs>
선물 받으신 음원은 추후 음원 사이트에 싱글 앨범으로 발매할 예정이며 기억에 남을 귀한 사진 보내주시면 앨범 커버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앨범 발매할 때 작사가로 이름이 등재될 예정이며 곡의 소유권은 경산단다라에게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저만을 위한 음악이 되겠네요. 그죠? 하나뿐인. 정말 이런 인터뷰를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예, 앞으로 정말 많은 분들한테 이런 인터뷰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신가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일단은 이제 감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만들어 주셨는 이제 경산 딴따라 분, 그리고 저희 대구사이버대학교에 이제 감사를 드립니다. 앞서도 뭐 잠시 이제 나왔습니다만은, 사실 이제 우리 인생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예, 우리에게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는, 예, 그런 인생이기 때문에 크든 작든 그릇의 크기를 떠나 가지고서 자기 그릇에 맞게끔 꾸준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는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부터 챙기시면서 꾸준한 삶을 살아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배달 왔습니다. 말.